지금부터 실내건축기능사 기출예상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1번. 다음 중 실내 디자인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생산성을 최대화한다. 가 틀렸습니다. 실내 디자인의 목적으로는 편리한 환경이 되도록 물리적, 환경적 조건을 해결하고 쾌적한 환경을 추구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문제 2번. 프라이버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가족수가 많은 경우 주거 공간을 개방형 공간 계획으로 하는 것이 프라이버시를 유지하기에 좋다. 가 틀렸습니다. 프라이버시는 남에게 간섭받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주거 공간을 개방형으로 계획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문제 3번. 동일한 두 개의 의자를 나란히 합해 2인이 앉을 수 있도록 한 의자는? 정답은 세티입니다. 세티는 등받이와 팔걸이가 있는 서양식 긴 안락의자를 말합니다. 문제 4번. 평범하고 단순한 실외를 흥미롭게 만드는데 가장 적합한 디자인의 원리는? 정답은 강조입니다. 강조는 일반적으로 한 가지 요소가 다른 요소들과 뚜렷한 차이점을 갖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문제 5번. 다음 설명에 알맞은 조명 용어는? 태양광을 기준으로 하여 어느 정도 주광과 비슷한 색상을 연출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 정답은 면색성입니다. 문제 6번. 목재의 재료적 특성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풍화 및 마멸에 잘 견디며 마모성이 적다. 가 틀렸습니다. 목재는 중량에 비해 강도가 크지만 자연 소재이므로 마모에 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문제 7번. 실내에서는 소리를 갑자기 중지시켜도 소리는 그 순간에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차로 감소되다가 안 들리게 되는데 이 같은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은 잔향입니다. 문제 8번. 주거 공간을 주행동에 의해 구분할 경우 다음 중 사회 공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서재입니다. 사회 공간으로는 식당, 거실, 응접실 등이 있으며 서재는 개인 공간에 속합니다. 문제 9번. 다음 중 일조 조절을 위해 사용되는 것이 아닌 것은? 정답은 반자입니다. 반자는 천장을 가린 구조물을 뜻합니다. 문제 10번. 다음 중 크기와 형태에 제약 없이 가장 자유롭게 디자인할 수 있는 창의 종류는? 정답은 고정창입니다. 고정창은 열리지 않고 빛만 투과되는 창을 말합니다. 문제 11번. 다음 설명과 가장 관계가 깊은 건축가는? Modular. 생활에 적합한 건축을 위해 인체와 관련된 모듈의 사용에 있어 단순한 길이의 배수보다 황금 비례를 이용함이 타당하다고 주장. 정답은 르 고르비지에입니다.
문제 12번. 어느 실내 공간을 실제 크기보다 넓어 보이게 하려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벽지는 무늬가 큰 것을 선택한다. 가 틀렸습니다. 벽지의 무늬는 작을수록 실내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 13번. 일반적으로 실내 벽면에 부착하는 조명의 통칭적인 용어는? 정답은 브래킷입니다. 브래킷은 벽, 기둥에 붙이는 조명으로 벽부등이라고도 합니다. 문제 14번. 상점 쇼윈도 전면의 눈부심 방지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쇼윈도 내부를 도로면보다 약간 어둡게 한다. 가 틀렸습니다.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쇼윈도의 내부를 외부보다 밝게 해야 합니다. 문제 15번. 실내 디자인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건축주의 의사가 가장 많이 반영되는 단계는? 정답은 기획 단계입니다. 문제 16번. 상점 계획에서 파사드 구성에 요구되는 소비자 구매 심리 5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유인 어트랙션입니다. 구매 심리 5단계는 주의 흥미, 욕망, 기억, 행동이 있습니다. 문제 17번. 기온, 습도, 기류의 3요소의 조합에 의한 실내 온열 감각을 기온의 척도로 나타낸 온열 지표는? 정답은 유효 온도입니다. 유효 온도는 실감 온도나 감각 온도라고도 합니다. 문제 18번. 특정한 사용 목적이나 많은 물품을 수납하기 위해 건축화된 가구를 의미하는 것은? 정답은 붙박이 가구입니다. 지금까지 실내건축기능사 기출문제 해설이었습니다. 더 많은 기출문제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